네, 첫 번째 함수의 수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봐봐. 함수의 수렴과 극한. 우리 처음 들어보는 단어다, 그죠? 자, 수렴, 극한. 처음 들어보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그 처음 들어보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다시 말하면 수렴이 뭔지, 극한이 뭔지 거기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는 거예요. 그럼 이 정의라는 것은 수학을 하는 사람들끼리의 약속이잖아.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내용이 얘들아 수렴이 돼, 극한이 돼 라고 알려줬을 때 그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보자. 자, 에프엑스에서 함수 에프엑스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함수 어떤 거 있습니까? 그죠? 상수함수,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등과 같은 다항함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유리함수, 무리함수 등이 있어요. 그죠? 사실은 더 많은 함수가 있는데 우리가 수투에서는 다행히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만 다룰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a와 다른 값을 가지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어, 선생님 무슨 말인지 말이 너무 길어요. 맞아요. 그래서 수학이 이렇게 말로 하면 너무너무너무너무 길잖아. 그래서 기호로 나타내는 거야. 그것을 기호로 뭐라고 할 거냐면요. 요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거야. 자, x가요. a와 다른 값을 가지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다른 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등호가 아닌 거죠. 어, 그래서 화살표로 나타내는 겁니다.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그래프에서도 한번 우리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x가 그랬으니까 얘들아 x축을 보셔야 되겠죠. x가 a하고 다른 값을 가지면서 이렇게 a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라는 겁니다. 물론 반대쪽도 마찬가지죠. 자, 요렇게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수도 있겠죠. 맞습니까? 자, 그랬을 때 이 그래프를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올라갑니다. 아셨죠? 그래서 같은 색깔로 움직여 보자. 자, 그래서 요렇게 가겠네요. 그죠? 어, 자, 만약에 이제 x가 요렇게 갈 때는요. 어, 그래프 따라 내려와 보면은 자, 요렇게 됩니다. 어, 그랬더니 결국은 어떤 점을 향해서 가까이 가는 거 보이나? 어, x가 이렇게 갈 때도 요 점으로 가고요. 자, x가 이렇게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도 자, 함수가 어디를 향해서 이 점을 향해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 보이니? 그쵸? 자, 그랬을 때라는 거야. 자, x의 값이 a와 다른 값을 가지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에프엑스가 이 그래프를 얘기하는 거야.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알파는 여기 있는데? 어, 우리가 좌표 평면상의 어떤 점을 나타낼 때 그때 x좌표하고 여기 있는 y좌표를 이용해서 이 점의 위치를 나타내잖아. 따라서 우리는 뭐를 읽어줘야 되냐면 x가 이렇게 이렇게 갈 때, 그지? 그때 y쪽, 이 y축을 읽어줘야 돼. 왜? 이 점의 좌표는 요 x값과 y값을 이용해서 나타내니까.
자, 그럼 다시 볼게. x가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가요. 어, 그랬더니 y값은 요렇게 올라가네. 어, 그대로 따라 그려봐. 자, y값은 그대로 요렇게 올라가죠. 자, 그럼 이번에는 x가 요렇게 갈 때 함수를 따라 내려온나? 그럼 요 점을 향해서 가잖아요. 그때 y축을 보게 되면은 y값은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어디를 향해서 한없이 가까이 가? 이 y라는 좌표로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 보이나? 이 y값에. 자, 에프엑스가 알파의 알파. 얘들아, 이거는 a고요. 자, 얘는 알파다. 알겠지? 자, 에프엑스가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여기까지도 밑줄 꺼보자. 가까워지면 그때 뭐라고 하겠다? 에프엑스는 알파에 수렴한다 라고 하겠다라는 거야. 자, 그럼 선생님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하다. 왜? 연속이니까 당연한 거다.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다양한 연속인 함수에서는 당연하죠. 맞지? 봐봐라. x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때, 자, 연속이니까 당연히 이 점을 향해서 간다 이가. 그러면 y값은 어, 또 알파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 보이죠? 연속일 때는 결국은 연속일 때를 얘기하는 거다. 자, 연속일 때는 이 알파가 알파가 뭐하고 똑같은데? 함수값하고 똑같다. 음, 에프에이 이 값하고 똑같다라는 거다. 언제? 연속일 때 말이야. 자, 그런데 그럼 연속이 아닐 때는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 봐봐. 자, 여기가 구멍이 뚫린 거야. 얘들아, 여기가 구멍이 뚫어졌어. 구멍이 뚫어지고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 있다고 쳐보자. 자, 그럼 여기에 대응하는 요 y 값을 쌤이 베타라고 한번 잡아볼게. 이렇게 베타라고 한번 해보자. 이렇게 구멍이 뚫어지고, 다시 말하면 연속이 아닌 거지. 구멍이 뚫어졌으니까 연속이 아니다. 그지? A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 있어. 베타야. 이때도 마찬가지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갑니다. 그랬더니 그래프 따라 올라가라. 그래프 따라 내려온나? 그럼 둘 다 이 구멍이 뚫렸지만 결국 어디를 향해서 한없이 가까이 가는데 여기로 가나? 아니잖아. 요 구멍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 보이나? 다시 말하면 요 값에, 요 값에 한없이 가까이 간다라는 뜻이야. 갔다는 게 아니고 한없이 가까이 가더라. 불연속이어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통해서 어, 어느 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어, 그때 우리 뭐라고 한다? 수렴한다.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뚫렸어도 알파로 수렴하는 거 알겠지? 왜? 한없이 가까이 가기만 하면 되거든. 이 녀석이 이렇게 새까맣게 안 칠해져도 된다 이 소리인 거야. 한없이 어떻게만 되면 가까워지면 알파로 한없이 가까이 가잖아. 구멍이 뚫렸다 하더라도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 맞잖아. 그러면 에프엑스는 알파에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에프엑스도 결국 알파에 한없이 가까이 가니까 기호로 요렇게 나타내겠다 이 소린 거야. 봐봐. x가 a와 다른 값을 가지면서 a에 한없이 간다라고 했지. 자, 그래서 요렇게 기호로 나타낼 거야. 그때 함수값 에프엑스도 알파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자, 그러면 이때 뭐라고 한다? 우리는 에프엑스는 알파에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때 이 알파를 뭐라고 하느냐? 동그라미 한번 해봐라. 그때 이 알파를, 그때 이 알파를 뭐라고 하냐면 에프엑스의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고 하겠다라는 거야. 그러면 극한값하고 극한이 같은 뜻인 거 알겠지? 다시요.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구멍이 뚫렸어도 마찬가지다. 그때 에프엑스가 알파로 한없이 가까이 가면, 가까워지면, 같을 필요 없다. 같아도 되지만 같지 않아도 된다. 가까이 가기만 하면은 우리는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때 이 알파를 뭐라고 할 것이냐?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고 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기호로 이렇게 쓰겠다라는 얘기인데, 얘들아, 이 세 줄 보이나? 이 세 줄. 이 세 줄을 이렇게 간단하게 기호로 나타내겠다라는 거. 왜? 수학은 간단한 걸 원하니까. 자, 그런데 임마도 조금 길다 이 소리인 거야. 그래서 얘보다 더 짧은 기호로 우리는 요 기호를 앞으로 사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사용할 기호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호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자, 그럼 봐봐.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그랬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그러면 요거 lim 이게 limit거든. Limit, limit에서 요 앞에 이 세 글자를 따온 거예요. 요거 따온 거란 말이야. 극한을 나타내잖아. 자, 그래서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 어, 극한, 어, 극한이 뭐다? 알파다 이 소리인 거야. 극한하고 극한값이 뭐라고 해서 같은 뜻이라 그랬대. 다시요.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뭐다? 알파다. 즉 에프엑스가 어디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알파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요거하고 요게 무슨 뜻이다? 같은 뜻이다라는 거야. 우리는 앞으로 요거를 제일 많이 쓸 겁니다. 자, 그럼 쌤이 아까 얘기했죠. 연속일 때는 연속일 때는 이 알파가 결국은 뭐야? 함수값입니다. 그러면 이 상수함수 에프엑스가 c일 때 상수함수가 무슨 뜻인데? 모든 x에 대해서 함수값이 c라는 뜻이잖아. 그지? 그게 상수함수다, 아이가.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연속이니까, 연속이니까, 자, 거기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c죠. 그래서 그 극한값은 c가 되는 거야. 자, x가 이렇게 a로 가고요. 자, 요렇게 갈 때, 자, 함수 그래프 따라 가라. 자, 둘 다 어디로 갑니까? 요 점을 향해서 가잖아. 자, 근데 그 점이 뭐야? c죠. c, c, c. 다시 말하면 x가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요렇게 함수값 따라가 보면은 그 값은 계속해서 c야. 계속해서 c잖아. 우리 봐봐. 이 요렇게 갈 때, 요렇게 갈 때, 요렇게 갔자, 그죠? 자, 또 요렇게 갈 때, 요렇게 갈 때, 요렇게 갔잖아. 근데 이건 봐봐. 이렇게 가면 요렇게 가고 그때 함수값은 계속 c야. 자, 요렇게 가면 그래프 따라가면 얘가 이 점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고 이 점은 그냥 계속해서 c인 거지.
아까도 얘기했죠. 연속일 때는 그 극한값이, 요 녀석의 극한값이 뭐다? 함수값하고 같다고. 다시 말하면 요 값이 뭐하고 같다? 에프에이하고 같다고. 그런데 상수함수다 아이가. 상수함수는 무조건 C잖아, 함수값이. 그래서 무조건 C가 된다 이 소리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자, 우리 정리 한번 해볼게. 자, 오른쪽 우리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오늘 배운 내용 총정리. 자, 지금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기호가 이거라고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간대. 자, 그랬더니 에프엑스의 극한값. 어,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가 어, 알파로, 요 알파로 자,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 보이나? 그것을 우리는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고 하고 또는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요 기호를 설명하면 다시 읽어볼까요? X가 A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요거 얘기하는 거야. 그때 에프엑스는요, 어디에 한없이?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우리는 뭐라고 한다? 수렴한다라고 할 거야. 그때 이 알파를 뭐라고 한다? 우리는 극한값, 에프엑스의 극한값이라고 한다라는 거지. 자, 얘하고 똑같은 기호가 요거라고 했는데 어, 모의고사에서는 가끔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 그런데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호는 요 아이. 어, 정리할 수 있겠죠?